오늘 읽어주신 본문은 사사시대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의 탄생 배경을 소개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에브라임 지파의 엘가나라는 사람에게 두 명의 아내가 있었다고 이 이야기는 시작합니다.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였고 다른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였습니다. 한나는 늘 우울했고 자신이 불행하다고 느꼈습니다. 자식이 없었기 때문이죠. 다른 아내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다는 것이 한나를 더욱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자식이 없는 것도 서러운데 또 브닌나는 계속해서 그녀의 심기를 건드렸죠. 한나의 괴로움은 날마다 깊어갔습니다. 남편 엘가나는 이런 한나의 마음을 잘 이해해주는 편이었지만 자식이 없다는 상황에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해마다 엘가나의 가족이 방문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궤가 모셔진 실로라는 곳이었죠. 그곳에는 제사장 엘리가 있었고 악명 높았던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으로서 그곳에 실무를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제사는 그 제사의 종류에 따라 제물을 바치고 나면 바친 본인에게 돌아오는 분깃이 있기도 했습니다. 남편 엘가나는 이것을 식구들과 나눌 때 한나에게는 항상 두 배를 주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고마운 일이었지만 이것을 시기한 브닌나가 한나를 더욱 괴롭히게 되었죠. 한나에게는 그래서 실로에 제사를 드리러 가는 그때가 심적으로 많이 지치는 시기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해가 바뀌어서 엘가나의 가족들은 다시 실로를 방문했습니다. 9절 이하에 나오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바로 그 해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실로에 머물고 있던 어느 날 식사를 마친 한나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성막으로 가기 위해서였죠. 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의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제사는 이미 마무리되었지만 그녀는 거기서 자신의 괴로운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게 됩니다. 그런데 그녀의 기도는 사실상 쉽지가 않았습니다. 우선 한나의 기도가 통곡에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10절 말씀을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게 되면 당연히 사람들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
둘째, 그녀는 개인적인 공간에서 사사로이 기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성막 안에 있는 성소, 거룩한 곳은 오늘날의 예배당과 같이 쉽게 드나드는 공간이 아니었죠. 지성소는 대제사장만이, 그리고 그 바깥쪽에 있었던 성소는 제사장들만이 출입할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마도 한나가 기도했던 장소는 성막 뜰로 들어가는 휘장으로 된 문 바깥쪽에서였거나 혹은 더 들어갈 수 있었다면 성소 앞에 있는 뜰 정도였을 것입니다. 9절 말씀을 보면 한나가 기도하러 갔던 그때에 엘리 제사장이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다고 되어 있죠. 마음껏 기도할 수 있도록 자리라도 피해주면 좋으련만 엘리는 그러지 않은 것인지 혹은 그럴 수 없었던 것인지 한나가 기도하는 내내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는 의자에 앉아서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죠. 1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오래 기도하는 동안, 즉 기도 시간 내내 엘리는 한나를 주목했던 것입니다. 시간이 오래 흘러서 그녀의 통곡 소리가 잦아들었을 때에도 엘리는 계속해서 한나를 주목했습니다. 13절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저 여인은 어째서 저렇게 기도할까? 포도주를 많이 마셔서 취한 것 같은데 포도주를 끊는 것이 좋겠다고 충고를 해줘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한나를 관찰했던 것이죠. 여러분, 그녀가 얼마나 신경이 쓰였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상황에서 기도에 집중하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한나의 마음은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신경 쓸 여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의 마음을 가득 채운 슬픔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일 외에는 다른 것에 신경 쓸 여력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보면 이렇게 슬프고 괴롭던 한나에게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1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한나는 그동안 사실 잘 먹지를 못했습니다. 브닌나보다 2배나 많은 음식을 받았지만 먹을 수가 없었죠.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7절로 올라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실로를 방문할 때마다 남편 엘가나는 한나에게 더 많은 음식물을 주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브닌나는 한나를 격분시켰고 그로 인해서 울었고 먹지 못했다는 말씀입니다. 자식 없는 슬픔 때문에 또 브닌나의 괴롭힘 때문에 눈물만 흐를 뿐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한나가 오늘 본문 18절에 의하면 먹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한나에게서는 근심의 빛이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마음의 근심은 사람의 표정과 행동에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그동안 한나의 마음은 자식을 낳지 못하는 자신의 형편으로 인해서 괴롭고 슬펐고 그것은 얼굴과 몸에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런 표정을 찾아볼 수 없었던 것이죠. 기분 전환이 되어서 잠깐 동안 표정이 밝아진 것을 뜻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런 오해를 할까 봐서인지 18절에는 그 근심의 빛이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다고 아예 못을 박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오래도록 괴롭던 한나의 마음에 어째서 이런 변화가 갑자기 찾아온 것일까? 이 사건 전후의 문맥으로 살펴볼 때 그 비밀은 그녀가 성소를 찾아가서 했던 그것, 바로 기도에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한나를 오해했던 제사장 엘리가 그녀에게 포도주를 끊으라고 말했을 때 그녀는 제사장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한나는 자신이 했던 그 기도를 색다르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심정을 통한 것이라는 표현이었죠. 여기서 통했다고 번역된 단어는 히브리어 샤팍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샤팍이라는 단어는 쏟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이 이것을 잘 번역해주고 있습니다. 한나가 대답하였다. 제사장님, 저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슬픈 마음을 가눌 길이 없어서 저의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 놓았을 뿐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 놓는 것입니다. 찬송가 539장 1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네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여기도 후렴에 쏟아놓으라고 되어 있죠. 짐도 내려놓고 마음도 쏟아놓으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한나의 변화는 자신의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놓는 것을 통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나가 달라지게 된 이유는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오해가 풀린 엘리 제사장은 한나를 이렇게 축복합니다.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엘리는 하나님께서 그녀가 구한 바를 허락해 주시기를 기원했습니다. 그리고 한나는 그 기원에 응답했죠. 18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그녀의 대답을 한마디로 줄여본다면 그것은 아마도 아멘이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복의 기원과 성취는 두 가지가 만족되어야 이루어집니다. 축복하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받는 사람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70명의 제자를 둘씩 짝지어 보내시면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여러분, 6절 말씀을 눈여겨보시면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이라고 말씀하셨죠. 평안을 아무리 빌어도 그 평안이 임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진 사람이 거기 있어야 빈 평안이 실제로 그에게 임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멋진 말, 아무리 복된 말을 선포해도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이 어떠하냐에 달려 있다는 말씀인 것이죠. 우리는 엘리의 이 기원이 한나에게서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나의 이 화답은 결코 말뿐인 화답이 아니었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죠. 엘리의 기원이 그녀의 삶에 실제로 임할 만큼 한나의 내면이 실제로 달라졌다는 의미입니다. 여기까지 잠깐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나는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모두 쏟아내는 기도를 드렸고 엘리의 축복에 진심으로 화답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뿐일까요? 마음을 쏟아내고 기원에 진심으로 화답하기만 하면 응답과 변화가 찾아오게 되는 것일까요?
아무래도 이것만으로는 부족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쏟아내는 기도자들, 기도가 응답되기를 기원하는 그 기원에 진심으로 화답하는 사람들은 오늘날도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에게 변화가 찾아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는 무엇인가 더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기도란 무엇일까요? 한나처럼 슬픔과 원통함과 격분됨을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쏟아놓으면 그것이 기도일까요? 우리는 흔히 기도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어려움이나 소망을 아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것이 기도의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놓는 행위, 이러한 기도는 여러분 얼마나 일방적입니까? 기도에는 이런 요소로만 채워져 있지를 않습니다. 기도의 다른 요소를 여러분에게 오늘 소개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전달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듣는 과정이기도 하다는 말씀입니다. 기도 후에 한나가 다시 먹기 시작했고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던 이유는 단순히 그녀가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냈고 엘리의 기원에 진심으로 화답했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본문에는 숨겨져 있지만 저는 한나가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듣기도 했다고 확신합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한나는 오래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기도는 처음에는 통곡하는 기도에서 나중에는 입술만 움직이는 기도로 변해갔습니다. 계속해서 통곡하며 기도하기는 힘들어서 기도의 모습이 바뀐 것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한나의 내면에 변화가 일어난 것은 분명합니다. 한나는 아들을 주시면 그를 나실인으로 평생토록 주님께 드리겠다는 기도를 11절에서 올렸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적어도 제 눈에는 한나의 이 기도가 평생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바쳐도 좋으니 그저 한 번만 아들을 품에 안아볼 수 있게 해달라는 그런 단순한 기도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되었을지 몰라도 기도가 길어지고 기도가 깊어지기 시작하면서 한나는 하나님의 뜻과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다고 믿습니다.
사무엘상 3장에 어린 사무엘, 오늘 이렇게 서원한 한나에게 하나님이 사무엘을 허락하시고 그 사무엘이 태어나서 아이로 자라나는 과정에서 그 사무엘을 하나님이 부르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그 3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3장 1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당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시대, 이상도 흔히 보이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절대적으로 고갈된 시대였다는 말씀이죠. 그러니 여러분, 한나가 간절히 아들을 원하는 것만큼이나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뜻을 듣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전할 당신의 사람을 간절히 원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까 15절을 살펴보면서 심정이 통했다는 이 번역의 원문이 마음을 쏟았다는 뜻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부분을 번역하고 있는 지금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개역성경의 번역이 참 좋습니다. 하나님 앞에 쏟아놓았다는 문자적인 의미 외에도 하나님과 통하고 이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의 핵심이기 때문이죠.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이보다 더 잘 번역할 수 있을까 싶습니다. 한나에게 임한 결과 다시는 근심 빚이 없더라. 이 말씀을 한마디로 압축한다면 그것은 한나에게 평화가 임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나의 마음에 평강이 임한 것이죠. 그리고 그 평강은 여러분과 오늘 제가 살펴본 것처럼 기도를 통해서 왔습니다. 오늘 우리도 많은 기도를 드립니다. 여러분, 간절한 기도, 뜨거운 기도라고 제가 표현을 한다면 여러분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아마도 한국교회의 전통인 통성기도 혹은 합심기도가 떠오를지 모르겠습니다. 소중한 기도의 전통이죠. 그런데 여러분, 소리는 그토록 우렁찼는데 어째서 기도 후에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없을까를 여러분 진지하게 고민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기도가 한 방향으로만 이루어져서 그렇습니다. 우리의 슬픔, 우리의 원통함, 우리의 격분됨, 그리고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열심히 토로하기만 했기 때문이죠. 기도는 주님의 뜻이 우리에게 전해지는 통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뜻에 순종하겠다고 결단하는 씨름의 현장이 바로 기도의 현장인 것이죠.
한나의 기도는 궁극적으로 평강을 가져왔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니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게 되니 복잡하던 마음이 편안해진 것이죠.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이었기 때문에 기도의 결과도 하나님께서 맡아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평강은 바로 이런 일들의 결과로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죠. 여러분, 평강은 언제 임할까요? 언제 우리의 삶이 불안해지는지를 생각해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불안은 결과를 알 수 없을 때 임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알 수 없는 그 결과로 인해서 일이 잘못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 때 우리는 불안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평강은 일이 잘못될 수 없다는 확신 가운데 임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비록 그 결과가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라고 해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결과라면, 그리고 그것이 주님 안에서 최선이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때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나에게는 그런 평강이 임했습니다. 지난주부터 저는 험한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우리가 살아가는 법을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낯선 곳에서 길을 찾기 위해서는 지도가 필요하고 나침반이 필요하고 나의 위치를 알게 해주는 주변의 지형지물을 읽는 요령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이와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주에는 그 중에 하나의 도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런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은 기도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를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평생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에 있게 되시기를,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영적인 자원들을 잘 사용하실 수 있기를, 그리고 특별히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 뜻에 우리의 자신을 맡기고 그래서 여러분과 제게 평강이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던 한나의 삶을 묵상했습니다. 슬픔, 원통, 격분됨과 소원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기도로 출발했던 그녀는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과 주님의 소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뜻에 맞게 기도한 이후에야 말할 수 없는 평강을 누렸음을 보았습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 구한 기도, 그 결과 역시 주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그 확신이 그녀의 마음에 임했을 때 그녀는 다시 먹을 수 있었고 다시는 근심하지 않았음을 보았습니다. 주님, 이런 기도가 우리의 삶에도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것을 주님께 아뢰고 쏟아놓게도 하시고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뜻과 주님의 관심이 우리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게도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이후에 우리에게도 놀라운 평강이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